돌싸움이 돌싸움. 석전하고 이 수박하고 어떤 저 연결 어, 되는 부분 부분을 어, 이 저 저 찾아야지. 어, 그런데 이게 너무 당연한 거지만, 아, 그 지금 이제 어, 학술 연구물 하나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필요합니다. 이 연구가. 그래서 간단하게 내가 잊어버리기 전에 영상을 찍어놔야 되거든. 자, 어, 천구백, 천구백사십 년경에 개성에서 출생한 분이, 어, 어, 그 당시에, 어, 개성에서, 개성에서 석전, 석전을 했다. 이거 증언을 하셨거든. 그럼 그 이전은 어떻냐? 어, 이전은, 어, 여러분도 이거, 뭐, 뭐, 이거 찾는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. 그 뭐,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들어가면 뭐, 뭐 고려사부터 해가지고 그냥 석전 해가 이렇게 치면은, 그 요즘에 저 자료 찾기가 굉장히 편해. 개성의 석전은 고려 때부터 유명했다. 하고 이 당연한 얘기를 또 해야 되지. 어? 뭐, 고려 때부터 이 석전이, 어, 석전이, 어, 유명했다 이거야. 어? 유명했다. 근데 고려 때 저 수도가 어디야? 개성이지. 어? 개성이지. 저 고려사 절호에 보면 이제 우왕, 우왕이 석전놀이를 구경하려고 하니까 이존성이라는 <laughs> 저, 저, 저 인간이, 응? 아뢰기를 이는, 어, 임금께서 구경하실 만한 것이 못되옵니다 라고 했다. <laughs> 얻어 터져. 그게 기록이 있어. 어, 그 고려사 절호에 있습니다. 그 우왕이, 아, 뭐, 이제, 이제, 저, 저, 석전한 구경하려고 하니까, 이제, 이제, 어, 그거는 임금이 구경할 만한 게 못한다 이러니까, 어, 이제 불쾌하다 이거야. 그래가지고, 우왕이, 우왕이 저, 이제, 그 옆에 있는 저, 이제, 조선시대 같으면 이제 내시지, 내시. 내시를 시켜가지고 이 이존성이를 구타하게 만들었다 이거야. 아, 저 새끼 저거 꼴보기 싫은 거 두들겨 패. 이래가지고, 그냥 내시가 두들겨 팼다 이거야. 그거, 그. 어. 어, 그래가지고 이존성이 막 이제, 이제, 이제 뛰쳐나가자, 도망가자, 우왕이 탄환을 가져다 그걸 쏘았다 이래. 탄환이 지금 이제 총이잖아, 총. <laughs> 고려 때 이제, 어, 이제 그 서양식 그 권총, 권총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, 이제 뭐 화약 넣어가지고 이래, 뭐 이래 쏘는 게 뭐 저 있었던 것 같아. 어. 그리고 고려 때 우왕이 석전을 구경하려고 하니까, 어? 그 옆에서 누가, 아, 그거는 임금이 구경할 게 못 된다. 이러니까, 아, 기분 나쁘다. 이거 우왕이. 그래, 옆에서 내시한테, 야, 야, 저 새끼 두들겨 패. 이래서, 그 두들겨 패니까 얻어 터지다가 뛰쳐나가는 거지. 어, 도망가니까. 우왕이 <laughs> 이제 그, 응? 고려 때 그 이제 그 탄환이 든 거, 그걸 가져다가 쏴버렸다. 이제, 어?
그런 저, 어, 이게 일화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고려사 절호에는 나라의 섭속에 이 단오 때 시정의 무뢰배들이, 어, 이 시정의 이제 그거는 이제 개성, 개성을 중심으로 지금 얘기가 되는 거예요. 무뢰배들이, 무뢰배들이 떼를 지어 가지고 큰 길, 큰 길, 큰 길거리에 모여가 좌우로, 어? 좌우로 편을 갈라가지고, 편을 갈라서, 편을 갈라서 기와장이죠, 기와장. 기와장하고 돌을 던져가 서로 치고 혹은 뒤섞여가지고 짧은 몽둥이 있잖아, 몽둥이. 어? 어, 그런 그 몽둥이로 그 승부를 가르고 했다. 어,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무뢰배들이 이 돌뿐만 아니고 몽둥이를 썼다. 그 다음에 또 기록이 계속 나와. 어, 그 우왕이 뭐 이제 또 우왕인데 석전이를 구경하다가, 어, 그래 석전하는 이제 그 유희자를 썼는데 구경하 돌을 잘 던지는 몇 명을 불러가지고 술을 한 잔 딱 따라줬다 이거야. 야, 너, 너, 너 돌멩이 잘 던지네 이러고 또 이제 몽둥이를 하나씩 또 줬다 이래. <laughs> 몽둥이를 하나 줘가지고 어, 그 기회를 마음껏 발휘하도록 하라. <laughs> 그러니까 저기 저 돌 던지고 몽둥이로 이제 사람 저 이제 대갈박 까는 거, 어? 어, 그거 잘하니까 몽둥이 하나씩 하사했다 이거야. 어? 그래가 그거를 널리 널리 펼치라. <laughs> 자, 이 뭐 고려 때 이 우왕 어떤 기사가 이렇게 어, 보이고, 그 다음에 고려 말에, 고려 말에 이제 이색이라는 이제 학자가 있잖아, 이색. 어, 그 목원 시고에 봐도 이 개성에서 했던 여기서 여기까지인데, 어, 개성에서 이렇게 진행되던 석전, 그걸 구경하고 그 이제 일화, 일화가 이렇게 어, 있습니다. 자, 넘어가고, 그 다음에 어, 고려 고도조사 제사 권 풍속과 역사기록, 여기 봐도 저, 저 비슷해. 단오날 불량배들이, 아까 무뢰배라 했는데 여기는 불량배인데 큰 길에 모여 좌우로 나뉘어 돌멩이로 서로 때리고, 어, 막대기로 때려 성자를 어, 저 이제 가렸다 이거야. 근데 이게 개성에서 이렇게 고려 때 하다가 이게 조선에, 조선으로 이어집니다. 조선으로, 이, 이 정도로 조선이라 하자. 조선으로 이어져. 어, 그 태조 이성계 있잖아. 이성계도 그렇고, 이방원도 그렇고, 어, 그 다음에 저 세종 때뿐만 아니고 영조 때 그 비변사 등록, 어, 그, 거기에도, 어, 석전 그, 그, 그 얘기가 또 나와. 어, 비변사 등록에는 이게 영조 일 년 기록인데, 개성부에도 이런 관습이 있다, 이래. 조선, 조선시대 영조, 영조, 영, 영, 영조 일 년. 평양에서 이제 그 이제 석전하는 거 이제 뭐 그거 얘기하면서 그거를 금지시켜야 된다 하니까 누가 옆에서 또 이제 거드는 거지. 신하가 개성에도 이런 걸 했는데 내, 어 제가 거기 수령으로 있을 때 금지를 시킨데 지금은 뭐 하는지는 잘 모르겠다 또 이러고, 또 어디서는 또 경주에서도 이런 거 한다. 경북 경주. 그래서 어, 개성하고 경주하고 똑같이 이걸 금해야 될 것입니다 하니까 임금이 어, 그렇게 하라. 그러니까 개성에서 하는 거, 경북 경주에서 이제 석전하는 거 그거를 금해라. 영조가 그랬다 이거야. 그러니까 조선까지 이, 어, 석전이 이어집니다. 어, 그러니까 조선에서 했던 석전이 조선에서 발생한 게 아니고 고려의 그게 풍속이 그대로 이어진 거예요. 고려, 고려, 어, 조금 더, 어, 좀 범위를 좁히면 고려, 개성, 개성의 습속이라고도 할 수 있어. 풍속. 어, 그게 조선까지 이어졌다. 어. 그리고 민간뿐만 아니고 그게 척석군 있었잖아. 돌멩이 던진 부대가 있었거든. 군, 그 이제 특수병종까지 있었어. 어, 조선시대에. 자, 그런데 이 얘기를 이렇게, 이렇게 했는데, 자, 보자고. 그러면 석전 돌싸움은 어, 고려 때, 그, 그 이전에도 했지. 그 얘기 하지 말고, 어, 어, 길어지니까, 어, 고려 때 석전을 했다. 그러면, 어, 지역을 조금 이렇게, 어, 구체화하면은, 좁히면, 어, 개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, 이 무렵에도 불량배들이 이렇게 했다. 패를, 편을 갈라가지고, 돌뿐만 아니고 몽둥이, 이런 도구를 들고 했다. 어? 어, 그리고 그 풍속이 조선까지 이어져. 근데 조선에서 그 석전이 발생한 게, 그, 그 아니죠. 어, 고려 때 풍속이 그대로 이어지는 거예요. 어, 고, 개성에서 했던 거예요. 어? 어, 개성에서 했던 게 이성계가 조선을 멸망시키고 그, 그 고려 그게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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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개성에서 서울, 서울로, 그게 남경이잖아, 고려 때. 그쪽으로 천도를 하지. 그 천도를 하지만, 어, 그게 그대로 이어지는 거예요. 어, 고려 때 것이. 그리고 계속 이어졌다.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 년, 이게 일제강점기, 이게 왜정 때까지도 이게 조선 총독부에서 금지를 시켰지만 개성에서 이걸 했다. 이거 목격한 증언이 있는 거예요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, 오전 할아, 할아버지나 송찬 선생님 살아계실 때 내가 이런 거를 좀 물어보지 못했어. 어, 왜냐면 여기까지 내가 생각이 안 나갖고, 그 다음에, 어, 연구자분들도 이제 뭐 수박, 뭐 수병, 뭐, 뭐 이런, 이런 데 관심이 있으니까 그걸 자꾸 물어보니까, 어? 어. 근데 오진아 할아버지가 천구백십구 년생이시거든. 어, 개성시 남산동 그 출생하는데 개성 토박인데, 이 천구백사십 년에 이 개성에서 이거, 어, 이거, 저, 저, 정월에 이걸 했다 하는데, 어? 음력 정월에. 이걸 증언하신 분이, 어, 저기, 천구백삼십 년 초, 한 삼십이 년, 삼 년 출생하신 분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보다 훨씬 연배인 오진환 할아버지가 이걸 모를 리가 없거든. 개성에서 막 석전한 거. 어. 어. 근데 내가 그걸 저기 여쭤보지 못해서 그게 지금 아쉽다. 아. 그걸 여쭤보고 오전 할아버지 영상도 좀 찍어두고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. 아, 송창현 선생님한테도 그, 그, 그렇고.
자, 그런데 이거하고 그럼 수박하고 무슨 관계냐? 어? 무슨 관계냐? 고려 때 개성에서 무뢰배들이, 어, 이거 석전을 하는데, 어? 편을 갈라가 돌하고, 뭐, 몽둥이로만 그 대가리 깠냐, 이거야. 어, 당연히 고려 때는 뭐예요? 이 수박이 이게 널리, 널리 이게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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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퍼져 있었거든. 어, 그래서, 어, 이 개성에서, 어, 이 석전을 하면서, 어, 육박전 할 때, 어, 그때 수박하지 뭐, 그러면 인도 무술 했겠냐? 아프리카 무술 했겠냐? 어, 그렇죠. 어, 그래서, 어, 개성에서 이 무뢰배들이, 어, 이 편을 갈라서 이렇게 하다가 육박전을 하게 되면, 여기는 육박전은 얘기는 안 나오지만 당연히 육박전이 들어가는 거예요. 어, 육박전을 할 때 이 수박을 당연히, 어, 어, 했다고 보는 게 맞지. 어? 어, 기록, 어, 저 기록으로 확인이, 어, 안 된다 해도. 그 다음에 이게 그대로 고려의 석전이 이 조선으로 이어지잖아. 어, 근데 서울에서만 저 석전했나? 아니잖아. 어, 그 서울에서 석전한 것은, 어, 고려의 풍속이요. 고려 개성에서 하던 거요. 그렇지? 어, 그리고, 어, 저, 조선시대 거기 평양에서도 했고, 어, 개성에서도 했다 하잖아. 어, 그걸 영조가 또 금지시켜라 하고 또 이렇게 비변사 동록에 기록이 있어, 기록이. 어, 그래서, 어, 그때까지만 해도 개성에서 이걸 했다, 이거야. 불량배들이, 어, 크게 차이는 없지, 이 방법론은. 어, 그런데 조선시대에도 그게 조선 초에는 그게 경제육전으로 그게 수박이 무, 어, 무과시험, 어, 과목이거든. 어, 갑사하고 방패군을 좀 뽑을 때 그 수박을 시켰잖아. 어? 그래서, 어, 그때까지도 이 석전 개성에서, 지금 개성 얘기하는 거예요. 개성. 개성 지역에서 고려 때 무뢰배들이 하면서 이 수박을 육박전에 했겠지. 지금 이제 연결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어떤 연결, 연결되는 거. 그 다음에 조선으로 이, 이거 내려오면서, 아, 영조, 영조 때 보자, 이거. 영조 때. 영조 때 그 개성에서, 어, 석전하는 거 금지, 금지시켰거든. 어, 금지시켰는데, 어, 그때 그, 그, 저, 저, 뭐지, 저, 불량배들이, 어, 어, 그 민간에서 이제, 어, 했다는 이거야. 어. 그러면 그때도 하는 방법은 돌이나 몽둥이거든. 돌 던지고, 그다음에 몽둥이 짧은 거 들고 가 대가리 까고 하는 거요. 어, 그렇게 하면서, 아, 육박전, 그, 되지 안 되냐. 그래서, 어, 그때도 당연히, 어, 수박을 했을 것이다. 어, 수박이 저, 저, 쓰이는 거요. 어, 어, 그 다음에, 어, 이렇게 내려오면 천구백사십 년에 이, 저, 개성 출생하신 분이 정언을 했는데, 이때도 육박전 이 얘기는 안 나오지만, 그지? 어, 내가 한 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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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돌에 한 대 맞았어. 어? 어, 그 다음에, 어, 몽둥이를 한 대 뭐, 어떤 맞아. 기분 나쁘잖아. 어, 그러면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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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, 또 하는 거지. 이어지는 거지. 그게 감, 감정이라는 게 있는데. 어. 그래서, 어, 그때도 이 수박이라는 것이, 어, 이렇게 포함이 됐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석전 돌싸움 했던 그러면 지역하고 세부적인, 그 다음에 이 수박을 했던 이제 전승자분들이 그럼 어디에 사람이라는 게 이 시간하고 장소라는 게 있는 거니까, 어, 그걸 한번 보게 간단하게 이렇게 보면 좀 짧게 해야 되는데, 자, 석전 돌싸움하고 수박이 이제 개성, 개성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. 개성 지역을 고찰하는 겁니다. 고찰. 어, 그런데 석전은 시대적으로는 어, 고려, 조선, 어, 일제강점기 때까지 계속 이어져서, 어, 수박도 어, 그 고려 때 했지, 어, 조선시대 했지, 어, 그다음에 일제강점기 때까지 이어졌어. 어, 자, 그럼.